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이 북한에 대한 식량 지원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까지 왜곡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전화통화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식량 지원 방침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지지하는 뜻을 밝혔다고 얘기를 했지만 음, 백악관의 발표문에는 그런 내용이 아주 없습니다. 음, 그리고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이 질문을 하니까 백악관의 샌더스 대변인은 음, 우리는 개입하지 않는다, 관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쌀을 주든 말든 우리는 상관하지 않는다. 우리는 개입하지 않는다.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상당히 시큰둥한 반응입니다. 음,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북한에 쌀을 줘서는 안 됩니다. 아, 이것은 인도주의적 지원도 아니고 북한의 벼랑 끝에 몰려있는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김정은 독재 정권에게 또다시 산소호흡기를 달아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국제사회의 대북제재 시스템을 흔드는 것이고, 제가 여섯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 북한은 주민이 굶는 것이 아니라 주민을 굶기는 것입니다. 음, 올해 식량 부족이 백삼십육만 톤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아, 유엔의 식량, 세계 식량 계획에 따르면 음, 항상 북한은 일 년에 평균 오십만 톤 정도의 식량이 부족했습니다. 자, 올해는 이, 아, 지난해 곡물 생산량이 너무나 작아서 가뭄과 또는 저 여러 가지 뭐 트랙터라든가 이런 저 농기구를 공급할 수 없어서 뭐, 뭐 대북 제재의 영향도 조금은 있겠죠. 그래서 생산량이 뚝 떨어져서 올해는 백삼십육만 톤이나 부족하고, 아, 북한 인구의 약 천만 명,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인구가 아, 식량 부족에 시달려서 상당히 영양상의 문제를 겪게 될 것이라고 아, 유엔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북한 주민들은 아, 쌀이 없어서 식량을, 식량을 아무리 열심히 노동을 해도 식량을 생산해 낼 수가 없어서 자연재해라든가 또는 저 여러 농업의 낙후라든가 또는 비료의 부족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도저히 이 생산량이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다, 이런 게 절대 아니라 북한 정권이 주민을 굶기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인도주의적이라는 표현은 예를 들어서 어, 어, 식량이라든가 또는 보건, 각종 어려움에 처한 대상에게 구호를 제공할 수 있는 주체가 능력이 없거나 매우 부족할 때, 아, 예를 들면 아, 이, 아, 아프리카에서 발생을 하는 뭐 자연재해, 가뭄이라든가 또는 내란, 또 중동 지역에서 발생하는 저 전쟁에 의한 난민들, 뭐 이런 상태, 이런 상태인 경우에 아, 수용소에 수용되거나 또는 저 이렇게 해서 그들에게 구호를 제공할 적절한 주체가 없을 때 그들에게 인도주의적인 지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인도주의, humanitarianism. 아, 그 말은 그럴 때 불가피하고 불가항력의 상황에서 쓰는 말입니다. 음, 시청자 여러분, 오십만 톤, 일 년에 평균 오십만 톤이 부족한다고 했을 때, 음, 국제 곡물 시장의 가격으로 따지면 뭐 한국산 쌀은 국내에서 일 톤에 한 이천 달러 정도 되지만 중국산 쌀은 칠백 달러, 태국산 쌀은 오백 달러면 일 톤을 살 수 있습니다. 오십만 톤이 부족하다. 중국산 쌀을 수입을 하면 삼억 오천만 달러, 태국산 쌀을 수입을 하면 아, 이억 오천만 달러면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이억 오천만 달러나 삼억 오천만 달러만 있으면 북한의 주민들을 굶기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미사일 발사에 필요한 비용이 대개 아, 미사일을 예를 들어서 이 노동 미사일이라든가 무수단 미사일 같은 장거리 미사일을 외국에서 사들여올 때 한 천만 달러 정도의 가격이 된다고 합니다. 자, 북한은 최근에 발사한 이스칸데르, 러시아제를 모방을 해서 만든 이 이스칸데르는 완제품을 수입한 것이 아니라 자체 개발한 것이니까 비용이 좀 더 줄어든다고 봐도 미사일 자체를 생산하는 데 드는 비용, 아, 이 나머지 공장 또는 각종 미사일 발사 설비, 뭐 인력 운용 이런 데 드는 이 자금을 포함하면 어, 뭐, 음, 음, 일 회 발사에 작게는 수백만 달러, 많게는, 많게는 뭐 일천만 달러가 넘는 비용이 소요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 시청자 여러분, 이 북한 정권이 핵과 미사일에 들어 쏟는 비용을 일부만 줄여도 아, 일 년에 이억 오천만 달러를 조당을 해서 태국산 쌀로 오십만 톤으로 북한을 먹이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북한에서 탈북을 해서 북한 경제를 연구해서 국내 대학에서 박사 학위를 받는 사람들의 논문을 보면 북한 주민들의 기아 문제에 관한 근본적인 원인이 무슨 자연재해나 또는 저 뭐 이런 음, 농업의 낙후 이런 측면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정권 때부터, 특히 김일성 정권 때부터 독재 정권은 독재 정권에 항거할 수 있는, 저항할 수 있는 국민들의, 인민들의 어떤 저항 능력을 대폭 줄이기 위해서 필요한 식량의 한 팔십 퍼센트만 제공을 하는 이런 정책을 쓴다고 합니다. 그 결과 지금 저 이십 세 남한 청년들의 평균 신장은 백칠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이십 세 청년들의 평균 신장은 백육십삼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될 때만 해도 어, 북한은 북방 기마민족의 후예였기 때문에 남자들의 평균 신장이 남한보다 일 센티미터가 컸습니다. 자, 그런 북방 기마민족이 지금 완전히 저 동남아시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베트남 음, 또는 필리핀보다도 못한 열등한 남방민족으로 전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북한은 주민이 굶는 것이 아니라 주민을 굶기는 것이다. 따라서 인도주의가 아니다. 음, 식량을 준다고 해도 음, 중환자실 독재 정권에게 산소 호흡기를 달아주는 것이다. 제가 얘기하는 삼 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극한 상황으로 가야 급변 사태의 가능성이 있다. 음, 주민들이 먹고 사는 데에 지쳐서 기운이 없기 때문에 상당 부분 예를 들어서 지역에서 봉기라든가 무장 항거를 하는 데에 상당한 제약이 있다라는 분석은 나름대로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형태의 급변 사태가 가능합니다. 왜냐? 제가 김정일 경호 친위대에서 근무하다가 탈북한 경호원, 전직 경호원의 얘기를 들어보면 음, 아, 많은 경호원들이 시골에 고향이 있다고 합니다. 본인도 평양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어, 고향에 내려갔다가 고향에서 끔찍한 고난의 행군을 겪고 처참한 생활상을 목격하고 탈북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김정은 친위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정은을 경호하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경호원들이 휴가를 받아서 이 지역의 지방의 자기 시골 마을 고향에 가게 돼서 이, 이 인민들이 굶고 어려운 생활상을 목격하게 되면 김정은에 대한 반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 반감이 마탄의 사수, 정의의 마탄, 암살의 마탄으로 김정은 정권의 뇌리나 심장을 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 번 분배의 투명성과 상관없이 근본적으로 식량 지원은 안 된다. 뭐 식량 지원을 반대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 분배가 투명하지 않으니까 식량이 일반 주민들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노동당원들, 핵심 노동당원들이라든가 또는 저 군부대의 군량미로 사용이 된다고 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지적도 중요한 것이지만 설사, 설사 분배의 투명성이 확보가 돼서 식량의 꽤 상당한 부분이 일반 북한 주민들에게 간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쌀을 줘서는 안 됩니다. 왜냐? 위에 열거한 이유로 인해서. 때문에 분배 투명성은 부차적인 문제라는 것. 유엔 식량, 세계 식량기구는 분배의 투명성을 담보할 수 있다. 아, 우리가 직원이 파견이 돼서 감시를 해서 또 우리가 확인하고자 하는 곳을 보여달라고 하면 북한 당국에서 보여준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구도를 흔드는 것이다. 음, 트럼프 대통령이 왜 시큰둥하게 반응을 하겠습니까? 백악관이 왜 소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까? 왜냐, 애써 구축해놓은 대북 제재, 유엔의 대북 제재를 아, 식량 지원이라고 하는, 또 식량 지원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아, 그에 따라서 또 다른 남북 교류라든가 또는 저 무슨 금강산이나 개성공단으로 연결이 되는 이런 문재인 좌파 정권의 움직임이 대북 제재에 관한 위에 중요한 위협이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국가나 정권은 결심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동포인 북한의 주민 다수가 굶주림에 시달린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들의 근본적, 그, 그들의 굶주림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김정은 정권의 몰락, 정권 교체, 아니면 김정은이의 항복, 아, 이것만이, 이것만이 북한 주민들의 굶주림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 굶주림에, 굶주림에 마음이 동해서 동정심에서 쌀을 대량으로 주면 오히려, 오히려 그들의 굶주림을 장기화, 음, 오랫동안 지속시키는 어리석은 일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